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우아할 아를 보겠습니다. 맑을 아라고도 합니다. 아치고절이란 말에서 아가 되겠습니다. 네이버 사전에서는 아치고절을 아담한 풍치나 높은 절개로 보고 있습니다. 즉 매화를 상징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아할 아를 보겠습니다. 위의 한자에서 오른쪽 부분 세추가 부수가 됩니다. 총 12획입니다. 위의 한자는 어금니아와 세추로 이루어진 한자입니다. 이때 어금니아는 동물의 윗니와 아랫니를 가리키는 것이죠. 사람의 이를 가리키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우아할 아가 사용된 말들을 먼저 보겠습니다. 우아하다, 고상한 기품과 아름다움이 있는 것이죠. 아담하다, 아담한, 적당히 자그마할 때 아담하다라고 합니다. 단아하다, 단정하고 아담한 것입니다. 아, 삼부악의 하나로 아부악이라고도 합니다. 예전에 우리나라에서 의식 따위에 정식으로 쓰던 음악으로 고려 예종 때 송나라에서 들어온 것을 조선 세종 임금님이 박연에게 명하여 완성시킨 것입니다. 그리고 삼부악의 하나, 삼부악이란 말은 국악에서 악, 당악, 향악을 가리킵니다. 이때 당악은 당나라 때 음악이죠. 향악은 향토 음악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삼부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아할 아가 쓰인 말, 아송문학이 있습니다. 여기에 우아할 아자가 있죠. 문학 성격의 하나입니다. 한문학에서 귀족적이고 우아하며 형식적인 문학을 가리킵니다. 그런 작품을 아송문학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위에 한자를 보겠습니다. 먼저 한일자가 보입니다. 그리고 아라비아 숫자 4가 보입니다. 삐친 별을 저는 선으로 봅니다. 그러면 1사선이 되겠죠. 또는 디귿 모양, 가나다라 다로 봅니다. 그리고 골선, 다골선을 갸로 봅니다. 이때 갸, 다골 또는 일사를 갸로 보는 것이죠. 삐친 별은 그대로 선으로 봅니다. 이때 시옷만 따서 다에 붙이면 갸시 되겠죠. 갸은 발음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닷으로 간주합니다. 어문의 중심 1급 3500잔을 마칠 때까지 어금니아는 계속 닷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세추자, 사람인자, 한글 모음 5, 그리고 이토, 톳로 봅니다. 인호톳를 세추니까 그대로 추로 봅니다. 써보겠습니다. 어금니아자, 닷, 그리고 인호톳, 인어, 이톳, 톳, 닷추. 닷추를 새 이름으로 생각하면 기억이 높아질 것입니다. 우아하죠? 우아한 새입니다. 발음하시기 전에 닷추새는 맑고 우아해요. 맑을 아도 되니까요. 그리고 우아한 닷추, 우아한 닷추새. 발음해 보겠습니다. 닷추, 닷추, 우아할 아. 닷추, 닷추, 우아할 아. 닷추새는 우아해요. 닷추, 닷추, 우아할 아. 써보겠습니다. 닷, 이노티오, 인오티오, 닷추, 우아할 아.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